<laughs> 어,
가자. 가자. 이제는 엄마 어디 있어, 엄마?
엄마 찾아봐라.
찾았어, 여기서?
아지?
몇 반이었어?
칠 반.
칠 반? 칠 반 엄마 어디 있나 보자, 엄마.
엄마 찾아봐라.
엄마 어디 있나 봐.
엄마 찾아봐라.
봐도 잘 못 찾겠다.
거기서 보면 어려울걸.
엄마 찾겠다, 깨꼬리, 깨꼬리.
<laughs>
여기, 여기 있다, 엄마. 엄마 여기 있네. 엄마. 엄마.
엄마 찾았다?
엄마, 엄마, 엄마. 엄마.
엄마.
엄마. 엄마 어디 있어, 엄마. 엄마. 엄마 어디 있어? 오.
오!
엄마 여기 있어요, 엄마.
여기 옆에는 엄마 어딨냐면, 엄마 여기는 뒷장에 있지롱. 어구, 이뻐. 여기.
깎아주세요, 해.
<laughs>
깎아 배달이요, 해.
유준아 봐. 으쌰. 이쁘니. 음, 엄마 어딨어? 엄마 어딨어? 이제 일로 와봐. 엄마는 어디 있을까요? 엄마는 어디 있을까요? 어디가? <laughs> 유준아. 자. <laughs> 편해. <laughs> 편해, 유준이? 응. 엄마 어딨어? 엄마 어디 있다. 누구세요? 헉, 엄마예요. 응. 이모 삼촌들 많네. 음. <laughs> 여기 봐봐, 유준아. 뒤로 넘겨 하면은 짠! 여기도 엄마 있지롱. 음, 엄마, 엄마. 응. 이모 삼촌들 많다. <laughs> 어, 은수 이모다, 그치? 기억나? 아, 잘 모르겠지. 어이구. 누워봐. <laughs> 뭐해? 뭐해요? 유준아. 야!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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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어. 멍하다, 그치? 엄마 뽀뽀?